여기 있어. 오늘은 입맛을 다소 잃은 여봉이 한상. 생선을 연어가 아니라 딴 걸 갖고 오셨네요.
연어도 있어.
아, 그리고 저는 오늘 회덮밥이 아니라 카레를 갖고 왔고요. 안 깠는데 회들을 갖고 왔고요. 그리고 어제 못 먹었던 계란말이. 오늘 든든히 먹고, 원래는 청해호수를 가려고 했는데 너무 먼 곳이야. <laughs> 5시간을 오늘 운전하면 죽을지도 몰라. 그래서 1시간 거리에 있는 온천을 또 가기로 했습니다. 그 근처가 원래 빙어 잡는 곳이라는데 한번 슥 보고 나오자고. 오늘도 하늘에서 눈이 많이 떨어집니다.
몸은 안 좋지만 예쁘니까
응.
기분은 좋아.
아, 얘네는 맨날 눈밭을 뚫고 출근하고 학교 가고.
강하겠구만.
응. 눈이 아니라 우박 같아, 이건.
아, 바닥
<gasps> 어메.
아까 전에 진짜 바닥이 어딘지 안 보였어.
와, 응.
좋아, 난 좀 가운데로 가겠어. 아예 차 안 다니는 길이 있더라고, 저쪽에 오는데.
아, 아, 응.
다 새 눈이야.
어. <laughs>
갈까 말까 하다가.
응. 무섭습니다. 이게 뭔 설원이지.
お元気ですか?
お元気ですか?
私は元気です.
오메. 우리가 갈 온천입니다. <laughs>
村外から来たの？どちらから見えたの？
韓国から来ました。
ああら、
韓国から。
韓国から来たのにお休みだったの。
韓国せっかく来たのに。
あ、
わお。
ごめんなさいね。
あ、いやいやいや。
ってないことないんだけど。
아,
うちで遊んでく。
<laughs> 어쩔 수 없다.
어,
야, 아줌마들 귀여워.
응,
일본 어르신들은
맞아.
귀여워.
아이고, 한국에서 왔는데 어떡해.
우리랑 놀래라고 했어 아까.
아, 진짜?
어.
<laughs> 어디 가시는데요? <laughs> 근데 만나는 거 아니야?
어디로 나가야 되나? 어?
응?
저것도 있는데?
뭐야?
렌탈 개인실?
어, 얼마야?
2시간에 600엔. 렌탈 개인실은 뭘까?
그러게. 온천 정식. 탄수화물이. 헉, 우유 디저트들이야.
우유가 있어.
우유가 있어.
유리병이 아니네.
아, 그래? 그러네. 그리고 간식들이 팔고요. 왠지 기념품. <laughs> 아,
はい、まずこちらと、
어.
こちらのミニタオル、
はい.
아, 하이.
バンバ ンタオルレンタルのお客様に差し上げ てました。
오, 아, 아, 네.
응.
이거 타월 렌탈하는 사람들한테 주는 거래.
아, 귀여워.
귀엽지 않아? 시작이야, 그만.
응, 크리스마스. 저희는 목욕을 하고 오겠습니다.
응?
다녀오겠습니다. 이쪽에 안마의자랑 만화책이 있다.
나가기가 두려워.
무서워.
소리가.
아, 무서워. 씻자마자 눈을 맞아요.
깨끗하지 않을까?
응, 좋은 곳이었어. 네, 여기는 그게 있었잖아. 일본 만화 같은 데서 보면 사우나에서 이렇게 물 뿌리는 거. 고루고루 따뜻한 건 현대식 사우나인 것 같아. 저거는 너무 위에만 뜨겁고 재밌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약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목욕을 해서 그런지 열이 좀 더 오른다고 해가지고. 저기 진짜 크단 말이야. 오만 것 내만 것도 다 팔고 있겠지?
해열 진통제.
이거는 열.
열. 응.
센 거 먹을까? 네?
응.
벤자브로펜.
응. 응.
이게 해진 효과도 빠르고 몸에 부담도 덜 된다는 소문이 들던데.
아, 진짜? 그럼 그걸로 드세요.
이거 하나 있으면 되나?
쌍화탕 이런 거 같이 먹으면 안 되나?
좋아.
こちらでお一つでよろしかったですか？
すみません。こちら大変恐れのある商品なので、皆さんにお話しさせていただいてます。
센 약이라서 여러 군데서 돈 많이 사 먹을 수도 있거든.
응. 응.
그런 거 많거든, 일본에.
아, 예? 그렇습니다.
응.
네, 매우 복용에 주의가 필요한 약입니다.
응.
음. 우와.
무겁다.
어, 우와.
있잖아.
응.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초콜릿 공장 같은 느낌이네.
응.
손은 깨끗이 닦아줄게.
응? 그 눈 또 내려, 또 내려, 또. <laughs> 확실히 일본 오니까 뭔가 크리스마스가 다 됐구나라는 느낌이 든달까. 한국은 집에만 있어서 그런지 정말 그 크리스마스 느낌이 없는 건지 그거를 느끼기가 힘든데. 조금 가볼까요?
음.
조금 돌아다니다가 여보미 맛있는 거 먹고 가면 되겠다.
음.
크리스마스 트리 이런 것도 있어. 돌아가나? 아, 내 돈 넣어야 들어가. 오픈 주방. 푸딩인가 봐.
맛있겠다.
응,
시로이 코이비토 슈크림. 나 이거 먹고 싶어.
먹자. 시로이 코이비토.
조금 더 싸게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똑같대.
이럴 수가.
이제 나가봅시다.
그렇고.
우와.
여기 안에 가면은 약간 소인국처럼 마을 있거든.
어, 어.
요거, 요거?
아, 어.
다 들어가 볼 수 있어.
들어가 보자.
여기를, 아니, 형이랑 왔는데. 맞네. 그때 사람 하나도 없었는데.
아, 약간 이거는 유치원 같아.
돌아봐.
응. 음.
이렇게 별 볼 일 없었었어.
<laughs> 어, 어.
나가자.
당황스럽군.
나도.
여기에 뭐 팔아? 먹고 싶은 거.
저 아이스크림인데? 그냥 앉아서 쉬는 거야? 아이스크림 먹고?
응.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니.
아니야? 끝이야?
응, 응, 응.
끝이야? 끝? 가자.
그 유료 하면은 이제 뭐 만들어 보는 거 뭐 그런 거 있고.
아,
응, 가자. 어, 여기 들어가 봐. 여기 예쁘네. 예쁜 포즈 해줘. 사진 아니야.
안 사 먹어도 돼? 슈크림 드세요.
슈크림? 솔드 아웃이래.
헐랭.
Sold out, sold out, sold out.
솔드아웃, 솔드아웃.
그래. 스노우돔 남았네. 안 먹어.
안 먹어.
먹으면 맛있겠지만.
여봉이가. 맛은 있겠지 않아?
너 먹어볼래?
아니? 맛은 있겠지.
하나 먹을까?
응.
내 거 만들어주고 있어.
어.
다 했어. 안에 짜서 넣네. Yes. 맛있겠지.
아,
맛있겠지.
오.
먹어볼까?
커피가 필요해. 엄청 느끼하다.
여봉이가 디저트에 이렇게 혹평을 하는 날이 오다니. 모이와야마 전망대로 가봅시다. 고! 여기 있어. 다시 도착해버렸다.
오늘은 성공합니다. 삿포로 시내 야경이.
응. 최고야?
응.
오사카는 그 공중정원이 유명하잖아요.
응.
공중정원 있는 건물이랑 비슷한 높이의 건물들이 많아서 애매했거든, 전망이.
오사카는
응.
내가 나만 아는 팟이 따로 있어.
응.
타고 가야 돼.
교토? 아, 차 타고 가야 된다고.
응.
응.
공중정원보다 높아.
아, 어제 이 티켓은 지금 날짜 변경이 안 된다고 해서 환불 문의를 넣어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환불이 안 된다고 하면 소보원에 신고라도 해야 되나? 근데 리뷰에
응.
뭐 그 영업 정지에 대한 얘기가 없는 걸 보면 많이 어제가 되게 특별한 상황이었던 걸까?
그럴 수도 있어. 실시간 CCTV 보니까 엄청났어.
어. 아,
7, 10m 이렇게 된 거지.
엄청나긴 했네.
할 수 있나?
어, 탈 수 있나? 못 탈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아요. 아,
前ごめんなさい。
평안한 케이블카 라이프가 아니라.
그래도 안쪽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맞아.
動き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갑니다.
藻岩山ロープウェイへお
오,
これよりゴンドラは山麓駅を後にし、
점점 높아져요. 생각보다 낮아서 산 위에서 타는 케이블카는 별로 안 무서워. 이게 떨어지면 금방 구하러 오겠지.
어? 이쪽도.
아, 이쪽이 야경이야? 이럴 수가.
괜찮아. 올라가서 보면 돼.
응, 맞아.
우린 산비유.
응. <laughs> 나무가 되게 길쭉길쭉하다.
내려올 때는 오른쪽으로 붙어서 오도록 하자.
응. 응. 흔들흔들.
お疲れ様でした。
일바입니다.
하지만
응, 제일 먼저 가.
기다렸고.
<laughs> 바로 탔고 미니 케이블카도 1등으로 타러 갑니다. 응. 도착했습니다.
응, 안쪽, 어, 이쪽, 어. 여기로 와. 진짜. 자.
내 얼굴 상태가 약간 어디 그 등산인 같아.
응. 응. <laughs> 성냥팔이 소녀와 등반인 올라갑니다.
산악인.
어.
이게 타는 것도 좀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약간 놀이기구 같아.
와, 근데 안 보인다. 좀 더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뿌예. 맑았으면 진짜 예뻤겠다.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저것도 크리스마스라 그런가. 뭔가 사진을 찍는 스팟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사람이 되어가는 중. 사진 어떤가요?
안 나와. 지금 날씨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아쉽다. 지금 이 앞에 있는 게 다 눈이에요. 구름일까나? 눈이 옵니다.
저기서 종을 치나 봐. 줄 서고 있네. 종 칠래?
종 칠까?
몽이 종 치고 와. 내가 찍어줄게.
응. 종 친다는 말이 어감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앞에 단어를 잘 붙여야 돼.
<laughs>
인생이란 단어를 붙이지 말자.
어.
혼자 왔어.
5, 4, 3, 2, 1, cheese.
카, 카, 카.
올 한 해 잘 가라.
종을 치는 거예요.
내년에는 떡상.
떡상. 잘해봐. 잘해봐. 내년에는 떡상.
당근 복권도 당첨되게 해주세요.
네.
2등 정도 시켜주려나 봐.
2등.
여기.
여기 가는 거야?
응.
여기.
저희는 <gasps> 헐랭 전망대를 구경 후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홋카이도의 명물 스프 카레를 먹으러 싸게 한 지점에 왔습니다. 미에도점? 한국에도 체인이 있다고 하는데 맛이 한국이랑 좀 다르대요. 더 맛있다고 합니다. 미래도점 한정 카레는 함박이야.
함박이 딱이네.
함박.
이거 먹을래?
나는 돼지고기 샤브샤브 카레입니다. 아주 매운맛. 돼지고기 샤브 카레입니다. 생각보다도 되게 묽긴 하다. 오, 스프 카레. 맛있겠다. 저거는 이번 달 한정이고 치즈, 함박, 스테이크가 들어간 스프 카레고요.
함박.
야채 카레가 아니어도 충분히 야채가 많은데? 맛있어요?
그냥
카레야?
응, 국물 카레야.
응.
어, 진짜 그냥 수프 카레인데? 난 그냥 카레가 더 좋아.
응. 일반 카레보다 살짝만 묽을 줄 알았는데 생각 이상으로 묽어.
추운데 밖에서 먹으면 맛있겠다.
아. <laughs> 응.
전골 냄비에 팔팔 끓이면서 그냥.
응. 맛있지만 카레는 맛있는 곳이 너무 많다.
아, 이렇게 음식들을 조금씩 실패를 하는 걸까?
그니까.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진짜 맛있는 게 없을지도 몰라 이런데.
<laughs>
오히려.
맞아. 우리는 세븐일레븐을 갔다 가면 되겠습니다. 스케이트 타지 마세요. 넘어지면 안 되거든요. 여기 있어. 카레를 카레로 덮기 위한 카레빵과 저희 안주 두부튀김, 그리고 얘랑 요, 아, 소, 비, 산토리 콜라보.
콜라보예요.
응.
근데 그림이 이뻐서 갖고 왔어요.
맞아. 아까 그 세븐일레븐에서밖에 못 봤어. 그래서 하나씩 사봤어요. 여봉이는 아프니까 쉬고 저는 맥주를 마시며 오늘 하루를 즐겁게 마무리해봅니다.
네, 오늘 스위츠도 망했고 밥도 개인적으로 망했다고 생각하기에 입을 헹궈야겠어.
카레. 오! 오늘 뭐가 안 되네.